자,
정면을 보고 해야죠. 정면.
자,
저 정면. 그렇죠.
남봉산에서 지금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왜 운동을 해야 되느냐? 이 건강이 어느정도 유지가 돼야지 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꾸준히 하면서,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관리를 소홀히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, 최근에.
아주 좋아요.
그래서 이 남교 뒤쪽에 보면 이게 아기자기한 산이 있더라고요. 이 남봉산이라고 있는데요. 크게 뭐 산세가 굴곡이 없어요. 그래서 가볍게 산책하고 이렇게 약수터 바로 위에 보면은 이렇게 운동기구가 몇 가지 갖춰져 있구만요. 여기 와서 가볍게 신체 기능과 관련하여 좀 가볍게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으니까요. 이용을 하시고 또 내려가신다면은 모든 생활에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. 자, 여기 보니까 적정량 운동량은 매차 1에서 3회 운동, 1회 3분에서 5분 정도가 좋다고 합니다. 아, 기분 좋습니다. 이제 그만 찍으시죠?
<laughs> 예.